오늘 본문 우리 골로새서 1장 22절부터 23절 말씀을 중심으로 복음의 소망을 견고히 하자. 복음의 소망을 견고히 하자. 또 우리 믿음 생활 이렇게 오래 하신 분들이 빠지기 쉬운 딜레마가 있다면, 처음 예수 믿을 때는 복음에 대한 소망이 있어 그렇게 기쁘고 감사하고 교회 나오고 싶고 주의 일도 하고 싶고, 그러다가 이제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때로는 이런 저런 일들 겪으면서 때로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실망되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자신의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이렇게 했는데 이것밖에 안 되나. 그래서 그런 생각이 자꾸 들면서 이제 어떤 일까지 벌어지는가 하면, 내가 이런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내가 바로 서고 그렇게 한 다음에 내가 복음 전해야지. 내가 지금 이런, 근데 그게 시간이 너무 길게 가고, 그래서 복음 전하고 싶어도 내 모습 때문에 나처럼 될까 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에 머뭇거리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참 골로새 성도들은 복음의 소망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받았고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거짓 교사들이 말이죠, 그냥 흔들어 놓아서 복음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그 어떤 것들이 필요한데 믿음 생활하면서 그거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서 자꾸 흔들어 놓는단 말이죠. 그래서 복음의 소망이 흔들려 버리니까 신앙 자체에 말이죠, 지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우리 인터넷 사용하는 분들은 지금 바이러스 공격 때문에 말이죠, 지금 컴퓨터를 쓰지 못하고, 저도 지금 그 스마트폰에서 글자 크게 이렇게 해서 말이죠, 인쇄를 했거든요. 오늘은 이제 컴퓨터 손대면 자신 한번 공격당하면 컴퓨터가 문제가 생기니까, 뭐 어떤 상황에 가면은 말이죠, 이 그 바이러스나 이런 것이 들어오면 그걸 잡기 위해서 말이죠, 백신 같은 걸 깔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이 백신이 안 좋은 거를 그냥 막아내야 되는데 정상적인 것을 막 공격을 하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도 그런 거 아닐까요? 그죠? 복음 안에서 참 기뻐하고 감사했는데 어느 한순간 이렇게 옛날 그 복음 때문에 감격스러운 그런 것 다 사라져버리고 그냥 항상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나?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되나? 그러니까 오히려 안 믿는 사람들보다 말이죠, 더 표정이 어둡고 부정적이고 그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주님 앞에서 우리가 늘 부족한 거 회개하고 닮아가는 거 좋은데 복음의 소망에서 견고히 서지 아니하면 이 복음의 소망이 흔들려 버리면요, 교회 나오는 것도 그냥 힘겹고 봉사하는 것도 더 힘들고요. 그리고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저 사람 믿음생활 하는가 안 하는가 모를 정도로 복음이 없는 그런 지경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먼저 서론적으로 드리고요. 먼저 우리 어제 우리 22절 말씀 전반부를 우리 살펴봤는데요. 22절 보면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즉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케 되었죠. 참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우리와 화목하게 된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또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것만 생각하고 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지 그것을 생각을 안 한단 말이죠. 또 축복받은 것만 생각하고 감사하고 자랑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개인에게, 또 가정에, 이 민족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을까? 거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뭘까요? 그것을 깨닫는 성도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자, 그 목적이 뭔가 하면 바로 22절에 보면 하반부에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여기 그 앞에 누구 앞일까요?
물론 그리스도 앞으로 볼 수 있는데 전체적인 맥락을 볼 때는 하나님 앞에, 즉 우리를 말이죠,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죄 있는 상태로는 죄가 사함받지 못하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말이죠, 그 영어 성경 리빙 바이블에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상당히 이 번역이 우리에게 좀 와닿는 그런 번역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우리는 그 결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였습니다. 인도하사. 그죠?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이죠. 이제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그냥 뭐 선행도 많이 하고 말씀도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말씀도 많이 읽고 기도하는 거 필요하죠. 정말 그리스도의 피로 말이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요? 어떤 모습으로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러면서 이렇게 번역합니다. 따라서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어떤 존재가 되었다고요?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게 됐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 부분, 물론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주님 앞에서 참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우리 계속 이렇게 유지하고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 지금 거룩하고 흠없는 이런 모습이, 책망할 것이 없는 모습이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우리의 책임이 있는데, 그죠? 우리가 이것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거, 우리 생각하는 거, 행동하는 거, 우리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말이죠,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내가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었던 날이 며칠이 될까요? 하루가 있을까요?
뭐 제 자신의 경우는 전 하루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화도 내고 말이죠. 그죠? 실수도 하고. 근데 이렇게 부족하고 여전히 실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이죠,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고 말이죠, 책망할 것이 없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어떤 죄책감과 우리의 그 연약함, 이거에 너무 묶여서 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자꾸 우리가 이런 것을 바라보면서 복음의 능력을 우리는 망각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우울증 환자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정신병 환자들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왜요? 항상 기뻐하라 그랬는데, 그죠? 우리가 잘 되나요? 성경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랬지, 우리의 처한 환경을 봐도 참 마음 상하고 힘들 때가 많죠. 근데 이게 안 되거든요. 이게 되려 그러면 돌아버린다. 정상적으로 안 되거든요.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우리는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모습으로 정말 우리 스스로 우리 애를 쓰고 말씀에 순종하는 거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지만 안 되고 연약함에 부딪힐 때 우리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많이 흔들립니다. 아이, 내가 뭐 그냥 목회자라고, 내가 무슨 뭐 권사라고, 뭐 그냥 자꾸 이제 그런 어떤 자괴감에 빠지면서 머뭇머뭇거리죠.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항상 우리는 이 복음 안에서 우리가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우리는 계속 나가야 되지만, 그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만 천국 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려고 애를 써야 되는데요. 그것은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지, 그렇게 안 되고 넘어지고 그럴 때라도 우리 자신에게서 난 흠이 많은데 이래서 주님 날 안 받아주실 거야? 뭐 나 같은 사람이 뭐 천국 가겠어? 여기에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우리 믿음 생활 잘하려고 하는 저희들이 이런 것이 우리 자신이 무너질 때마다, 그래서 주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 지신 거야.
그래서 나를 주님께서 받아주신 거라고 감사하면서 주님 그 사랑 그 은혜 힘입고 또 주님 닮기 원합니다. 저는 잘 안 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미 우리는 십자가의 피로 인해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너 하는 거 봐서 내가 용서하지. 너 계속 그러면 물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지만 자꾸 우리 쪽에서 뭔가를 이렇게 해야 뭐 하나님께서 이렇게 실적 보고 능력 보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 우리 하나님을 그런 분으로 우리 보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막 봉사하고 열심히 하고 뭐 따내는 게 아닙니다. 그저 은혜에 감사하여서 우리는 반응하는 것이지 자꾸 우리 안에서 뭔가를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서는 늘 연약한 뿐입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우리는 무너질 때마다 복음에 대한 소망을 굳게 붙잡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몇 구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 히브리서 10장 10절. 성경적인 근거가 필요한데요. 시작. 히브리서 10장 10절 찾으셨습니까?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말이죠, 십자가에 단번에 이렇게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자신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을 것이라고요. 얻었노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거룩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 거룩함을 우리가 유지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새 차를 사면 새 차인지 아닌지는 알 수 있는 방법이 말이죠. 차 닦는 거 보면 압니다. 생전 안 닦는 분은 말이죠. 차가 오래 이렇게 연수가 오래된 거고요. 차 산지 얼마 안 되면 말이죠. 막 광내고 <laughs> 닦고 날리면, 왜냐하면 그 깨끗한 상태를 말이죠, 유지하고 싶거든요. 근데 뭐 여기에 부딪히고 기스나고 이러면 말이죠. 뭐 닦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 좀 그런 그와 비슷하지 않을까. 그래서 늘 우리는 말씀으로 또 우리가 회개함으로 늘 깨끗함을 얻는, 이미 우리는 거룩한 맛을 봤기 때문에 그 거룩을 향해서 우리는 매 순간 매 순간 나아가는 것이지, 때로는 그것이 이렇게 도달하지 못하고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보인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낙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성경 말씀 또 성경 한 구절 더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 히브리서 10장 14절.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10장 14절 죄송합니다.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죠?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말이죠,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 그죠? 즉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온전해지려고 애를 써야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이미 말이죠, 그리스도의 피로 영원히 온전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온전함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는 겁니다. 부족하고 연약해도 주님 닮는 겁니다. 뭐 나는 이렇게 어차피 뭐 안 되니까 그냥 못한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부족해도 정말 주님을 닮는 그것이 거룩이고 온전함을 우리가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 말씀합니다. 우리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죄송합니다. 골로새서 1장 23절. 골로새서 1장 23절. 시작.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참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함을 얻었고 이렇게 책망할 것이 없게 됐고 흠이 없게 됐는데요. 자, 이 상태를 우리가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 하면 너희가 믿음에 거해라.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죠. 나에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잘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럴까 하는 그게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즉 복음에 대한 믿음에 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에게 실망되고 또 내 자신에게 실망되고 이럴 때마다 말이죠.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믿음에 자꾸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 또 내가 처한 상황 때문에 그냥 상황을 보고 그냥 흔들리면 안 된단 말이죠. 어디에 굳게 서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굳게 서기 원합니다. 복음에 대한 믿음에 굳게 서기 원합니다. 그게 뭔가 하면 말이죠. 우리 주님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잔치하시면서 오늘날 성만찬을 이렇게 행해서 나를 기념하라 하셨잖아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복음에 대한 기쁨과 감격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먹는 것을 통해서 말이죠. 이걸 내 기념해라. 구원에 대한 감격을 회복하고 참 복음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고 회복해라. 그래서 우리는 구원에 대한 믿음, 복음에 대한 믿음에 거하기 원합니다. 또 터 위에 굳게 서서, 구원의 복음의 터에 굳게 서서. 그래서 항상 우리는 말이죠. 저 사람은 왜 저렇지? 나는 왜 이렇지? 내 삶은 왜 이렇지? 뭐 어떤 그런 생각들 우리가 종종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구원의 복음의 터 위에 굳게 서십시오. 약속 믿고 굳게 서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그죠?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아니하면 계속 구원받은 성도로서 믿음의 상태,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부분에 흔들리지 않고 계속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이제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참 바울은 늘 자신을 향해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내가 원하는 것은 하지 않고 원치 않는 걸 자꾸 하게 되는 그런 나약한 사람이다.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바울은 여전히 복음을 전파하거든요. 나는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의 사역자로서 복음의 일꾼으로 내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 자신이나 우리 가정이나 자녀나 우리 현실이나 이런 거 볼 때에 뭔가 받쳐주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복음에 대한 소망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죠. 또 내 자신의 모습이 좀 초라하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 복음 전하는 일에 머뭇거리면 안 된다는 거죠. 비록 우리가 약하고 넘어질 때 있지만 그래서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거룩한 존재로 나를 인정해 주셨다고 하는 이게 복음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놀라운 일꾼 되기 원합니다. 복음의 소망에 견고히 서기 원합니다.